윤종군 민주당 원내대변인은 29일 오전 서울 여의도 국회 본관에서 열린 원내대책회의가 끝난 후 기자들과 만나 탄핵 문제는 민주당이 독자적으로 전국 상황이라든지 여러 가지 지표를 보면서 판단할 문제라고 밝혔는데요. 민주당 대변인 발표에 따르면 윤석열 탄핵 집회는 참석하지 않는 것이 민주당의 입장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김건희 특검은 추진하면서 탄핵에는 한 발 물러나는 민주당의 속내가 무엇인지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런 가운데 금투세 폐지 찬성에 동참한 민주당을 향해 전청배 전 법무부 장관의 비판이 나왔습니다. 육선 의원 출신인 천정배 전 법무부 장관은 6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이틀 전 금융투자소득세 폐지에 동의한다고 밝힌 것을 놓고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권의 이중대가 되기로 작정했다고 비판했습니다. 천 전 장관은 이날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금투세 폐지는 변명의 여지 없이 부자감세를 하는 것이고 심각한 불평등으로 어려워져가는 서민과 중산층의 삶을 팽개치는 짓이라며 이같이 적었습니다. 앞으로도 금투세 폐지에 찬성한 민주당에 대한 냉정한 평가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야당과 시민단체 등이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 탄핵 퇴진 또는 임기 단축, 개헌 등을 주장하고 있는 데 대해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사석에서 내가 있는 한 우리 대통령이 탄핵당할 일은 없을 것이라고 장담했다는 친한계 관계자의 전언이 나왔는데요. 민주당은 말과 행동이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는 대통령 담화문 발표를 앞두고 맹렬히 탄핵 열차를 띄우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담화를 할 예정입니다. 대통령실에서는 현안에 대해 대통령이 직접 설명하고 기자회견도 겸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대국민 담화는 대통령의 중차대한 정치 행위입니다. 담화에서 국가적 갈등과 난제를 극복할 의지를 밝히거나 방법과 지향을 제시합니다. 잘 생각했습니다. 국민께 밝힐 것은 밝혀야 합니다. 다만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에는 국가 원수로서 책임이나 국민에 대한 공감은 없었습니다. 본인의 정신 승리만 보여주었습니다. 이태원 참사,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 의료개혁 논란 때 대국민 담화를 했는데 모두 그랬습니다. 당시 내놓은 약속 중 지켜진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서 그렇게 많이 죽었단 말이야? 라는 무심하기 짝이 없는 그 말만 기억에 남긴 이태원 참사 현장 방문. 사과 없이 원인 조사와 재발 방지 약속만 한 대국민 담화에서 대한민국 국민은 대한민국 대통령의 결여된 공감 능력과 무책임만 지켜봤습니다. 주요 책임자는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5,774억 원을 쏟아붓고 망신만 산 부산 엑스포 유치전, 사우디에 119대 29로 참패했지만 누구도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국민에겐 상실감이, 대통령 부부에겐 각국 순방 사진이 남았습니다. 윤 대통령은 담화에서도 전 정부의 지원 부족을 꼬집는 등 남 탓에만 열을 올렸습니다. 4월 총선 직전 의료개혁 관련 대국민 담화는 최악이었습니다. 정부 잘못은 하나도 없고 의사 욕심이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해결 방법을 제시할 수가 없지요. 국민에게 생명과 건강을 볼모로 삼은 협박성 담화로만 기억됩니다. 내일 대국민 담화는 그래서는 안 됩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는 어때야 하는지 국민을 대신해서 조국혁신당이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과하십시오. 대통령으로서 국민께 진심 어린 사과를 하십시오. 뭘 잘못했는지 모르십니까? 그럼 내일 담화는 안 하느니만 못합니다. 국가 재정 파탄과 민생, 경제, 교육, 외교 등 국정 운영 실패를 인정하십시오. 그리고 국민께 머리 숙여 사과하십시오. 무엇보다도 의료 대란을 일으켜 국민을 위험에 빠뜨린 점을 100배 사과하십시오. 그리고 여야정 협의체 해결책을 요청해야 합니다. 두 번째, 자백하십시오. 국정농단과 위헌 불법 행위를 소상하게 국민께 고하십시오. 배우자가 뭘 잘못했는지, 그를 보호하려고 무슨 일을 했는지, 명태균, 천공 같은 술사들과의 관계는 무엇인지, 채해병 사건 등을 어떻게 은폐하려고 한 것인지 모든 국민 앞에 소상히 자백하십시오. 왜 친일 뉴라이트 인사들을 정부와 학계로 불려들였는지, 일본에는 굽실대며 무엇을 약속해 줬는지 말씀하십시오. 세 번째, 약속하십시오. 김건희 특검, 채해병 특검을 받아들이겠다고 약속하십시오. 채해병 사건 조사에서 항명 혐의로 재판받는 박정훈 대령에 대해 공소를 취하하고 훈포장해야 합니다. 그는 직분에 충실한 참군인입니다. 명태균 게이트는 특별수사본부를 꾸려 수사하고 대통령은 보고를 받지 않겠다고 공언하십시오. 범죄자를 처벌하고 책임자를 물러나게 하십시오. 배우자 김건희는 유배에 가까운 조치를 취하겠다고 약속하시고 실제 조치를 하십시오.
거부권을 남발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십시오. 무엇보다도 윤석열 대통령 본인의 거취에 대해서는 국민의 선택이 무엇이든 간에 무조건 따르겠다라고 약속하십시오. 위 사항은 담화문의 채점표로 국민들이 하나하나 따져볼 것입니다. 내일 담화에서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 박절하지 못했다 운운하신다면 지난 총선에 경험했듯이 거센 담화 역풍을 맞닥뜨리게 될 것입니다. 탄핵 열차에 가속도가 붙을 것입니다. 언론인 여러분께도 촉구합니다. 명태균 게이트를 파헤쳐 국민적 주의를 환기시킨 점에 경의와 존경을 표합니다. 그러나 모든 언론이 그렇지 않았습니다. 일부 친윤 언론은 윤 대통령과 그 주변을 보호하고 감쌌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윤석열 후보를 더 적극 검증했다면, 김건희 씨의 대통령 놀이를 더 파고들었다면 2년 반 동안 온 국민이 절망에 빠져 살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언론 책임도 있습니다. 최순실 정국에 휩싸인 박근혜 대통령도 2016년 11월 대국민 담화를 했습니다. 질문은 아예 받지도 않았지요. 미국 백악관 최장수 출입기자였던 고 헬렌 토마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통령에게 질문할 수 없는 사회는 민주주의 사회가 아니다. 기자들이 질문하지 않으면 대통령은 왕이 될 수 있다. 만일 이번 기자회견이 짜놓은 각본에 따라 진행된다면 대통령실 출입기자단은 그리고 언론은 단호히 거부해야 합니다. 국민을 대신해 반드시 진실을 캐내주시길 바랍니다.